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시온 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늘 수고하는 이디엘 찬양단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이기도 했던 지난 주일은 부흥의 마지막 날이었고 동시에 전도축제가 진행된 날이기도 했습니다. 모두 어, 쉰여덟 분의 새가족 혹은 떠나 있던 분들이 교회를 찾으셨습니다. 전도축제 일환으로 마련한 축제의 자리가 이번 주간에도 계속됩니다. 오늘 오후 호산나 찬양대 찬양예배, 또 광고드린 것처럼 이번 주 토요일에 갖게 될 성경 낭독 공연이 있습니다. 호산나 찬양대도 남다른 노력을 기울여서 예배를 준비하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아울러 토요일 저녁이기는 하지만 아주 특별한 편지라고 하는 제목의 성경 낭독 공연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성경 낭독 공연 이런 이름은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말 그대로 성경 본문을 배우들이 그냥 읽는 공연입니다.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전문 연극 배우들이 준비해서 올리는 공연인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하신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를 아주 생생하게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리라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만의 달력이 있습니다. 그걸 교회력이라고 하거든요. 교회력은 교회의 절기를 중심으로 일 년이 구성되는데 강림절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왕국주일로 일 년이 끝나게 됩니다. 다음 주일이 강림절 첫째 주일이라 성찬식 거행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지요. 그러니까 교회력으로는 다음 주일부터 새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왕국주일, 교회력으로는 송년주일이 되는 겁니다. 왕국주일이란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고백하는 주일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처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마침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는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자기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뵀다. 그러니까 도마는 도대체 그 말을 믿지 않았지요. 그로부터 여드레가 지났을 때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때는 도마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자 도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주님께서 믿는 자가 되라 하셨을 때 도마가 믿음을 고백하며 드린 첫 고백이 뭡니까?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 고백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 출석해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런 차원 이상의 것이다 하는 겁니다. 도마는 이미 그때 주님과 삼 년을 함께 살았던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그분으로부터 기도도 배웠습니다. 주님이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을 지켜보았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도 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하거나 봉사하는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도마에게 주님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의 삶이란 그런 것들 이상의 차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상의 차원이 도대체 뭘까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도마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고백을 드렸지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자기의 삶 전체를 걸고 드리는 고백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그리고 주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을 삶의, 자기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인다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사, 사람은 모두 누구든지 동등된 권리를 지닌 존재다 하는 원칙 위에 세워진 제도이죠. 이런 시대에는 주님이라고 하는 성경에 등장하는 이 단어를 제대로 깊이 있게 이해하기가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 주님이란 종이 자기를 소유한 주인을 부르던 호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처음 기록되던 이 시대에는 실제로 종이 존재하던 시기였지요. 종이란 어떤 존재인지 성경을 기록하고 읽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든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주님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 뭘 의미하는 일인지를 아무런 덧붙이는 설명이 없이도 누구든지 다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종은 주인의 소유물이었습니다. 몸만 주님의 소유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이나 의지까지도 주인의 소유입니다. 종은 자기 마음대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존재였지요. 그런 종이 자기, 자기를 소유한 주인을 부를 때의 호칭이 주님이라고 하는 호칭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어떤 일을 향해서 주님 이렇게 부르면 그것은 자기가 그의 종이다 하는 사실을 시인하는 일이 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주님 이렇게 부른다면 그것은 우리가 공개적으로 우리들이 하나, 하나님의 종이다, 예수님의 소유다 하는 사실을 시인하고 고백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절대 왕정시대의 국가에서는 이런 주종관계가 국가적으로는 임금과 신하의 관계입니다. 그런 이유로 하나님을 왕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 보통 예수님에 대해서는 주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주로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은 같은 의미지요. 같은 개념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는 주전 약 이천오백 년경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최초로 왕이 세워진 것은 사울이라고 하는 왕으로부터인데 주전 천사십 년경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부터 천사십 년, 약 천오백 년, 십오 세기 기간 동안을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주변 민족들은 이미 아브라함 시절부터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환경에서 이스라엘은 왕이 없이 나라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가운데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사시대죠. 그런 이스라엘이 미디안 압제로 고통당하고 있을 때 그 압제에서부터 민족을 구해낸 영웅이었습니다. 감히 누구도 맞서서 대항할 엄두도 내지 못하던 미디안을 기드온이 삼백 명 군사를 데리고 일거에 괴멸시켰습니다. 백성들은 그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게 되지요. 그래서 백성들은 한뜻이 되어서 기드온을 향해서 자기들이, 자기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그 요청을 일거에 거절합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기드온의 주장은 이스라엘에도 이미 왕이 계시다는 거예요. 물론 눈에 보이는 왕은 없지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진짜 왕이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데 어떻게 감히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나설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의 왕이 계세요. 우리들의 인생을 지탱해 주시는 왕, 우리들의 삶을 빛나게 해주시는 왕이 계십니다. 그 왕이 곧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고백하게 되면 그 고백 속에는 적어도 세 가지 의미가 담겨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보내시면 어디든 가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 알고 있어요. 하란 땅에서 잘 살아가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명령을 하나님께서 내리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해서 길을 떠납니다. 그것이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랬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내가 네게 지시할 땅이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떠났을 그때는 목적지가 어디인지도 모르고 떠난 겁니다. 그런데도 길을 떠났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만 됐을까요? 왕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디 아브라함만의 경우겠습니까? 모세는 또 어땠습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초라한 노인 목부였습니다. 그 모세에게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져요. 애굽왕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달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이게 어디 말이나 되는 소리겠습니까? 모세도 합당치 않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그러나 하나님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결과는 어찌 되었을까요? 모세는 말씀에 순종해서 갔고 결국 그 일을 해나고, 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왕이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일을 맡아 책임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은 비단 성경에만 등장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자기 왕으로 고백하게 되면 그분이 가라 하시는 그곳이 어디든 가야만 되는 겁니다. 알버트 슈바이처라고 하는 사람은 스트라스부르크 대학에서 철학과 신학을 가르치는 이미 유명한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바흐 음악의 세계적인 권위자로 훌륭한 올겐 연주자이기도 했습니다. 모자람이 없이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삶의 나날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그가 중앙아프리카 지역 원주민들의 비참한 형편을 듣게 됩니다. 그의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내면에서 네가 거기로 가야 되겠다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을 받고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일들이 전부 중지됐습니다. 그는 의학을 새롭게 공부했습니다. 의사가 되고 의학 박사가 됐습니다. 그의 아내도 새롭게 간호사 훈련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그들은 중앙아프리카 콩고의 람바네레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됐습니다. 거기 병원을 차리고 남은 평생을 그곳에서 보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리로 가라 하셨기 때문에 갔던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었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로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왕이시라는 고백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일들을 순종해서 행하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왜 가라고 그러셨겠어요? 거기서 우리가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두 아들의 비유라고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말했어요. 예, 오늘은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그러자 맏아들이 선선히 대답했습니다. 예, 가지요. 대답은 선선히 했는데 가지는 않았습니다. 작은 아들에게도 아버지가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싫습니다. 그런데 후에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말씀을 따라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포도원에 가서 하는 일이 괴롭고 힘이 든 것을 다 알기 때문이지요. 이 비유는 물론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우리들도 이 말씀의 대상이 됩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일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곤란함, 어려움을 주는 일이 될 수 있고요. 내 생각, 내 판단에 합당치 않은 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항거하기도 하고 깊은 고뇌 속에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그 순간, 그리고 결단을 내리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일을 수행하는 길 위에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삶입니다. 즉, 믿는 자들의 바른 모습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존재가 되겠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의 요구하시는 모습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은 일이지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거룩할 것을 요구하세요. 거룩한 존재가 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사는 이들을 성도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닙니까? 성도가 뭐예요? 문자 그대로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거룩하다고 하는 말은 구별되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따로 떼어놓았다, 골라놓았다, 혹은 선택해 놓았다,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과는 다른 삶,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은 여러 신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다른 백성들은 낮고 천박한 도덕과 양심을 가지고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탐욕 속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기적인, 이기적인 자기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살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달라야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순결함과 정결함이 그들에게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들을 이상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주목받지 못하고 자기들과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온갖 핍박을 감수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말씀하셨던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종 사무엘에게 자기들에게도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요구하는 기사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은 너무 모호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이 땅 위에서 대적들을 막아내며 살아가는 일은 불확실해. 그래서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눈에 보이는 확실한 것이 있어야 확실한 보장이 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주변 다른 나라들을 보면 왕이 있었어요. 그들처럼 자기들에게도 눈에 보이는 왕이 있어야 마음을 놓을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간청을 하나님께서 결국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초대 이스라엘 임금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사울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스라엘 왕정 역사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주 잠시 동안 불과 몇 차례 평화로운 시간을 제외하고는 언제나 멸망과 실패의 괴로움이 계속되는 역사였습니다. 패역함이 되풀이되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는 왕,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거부하는 인생들이 걸어갈 길을 보여주는 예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 때 그들에게는 평화와 기쁨이 가득할 수 있었습니다. 지켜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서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서 자기들의 평안함을 구하기를 원하게 되니까 그 삶은 반드시 불신앙의 덫에 걸리게 되고 맙니다. 거기서 무슨 진짜 평안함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삶에서 무슨 믿음의 기쁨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거나 아니면 적어도 믿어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닙니까? 그 삶을 위해서는 먼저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왕이셔야만 됩니다. 그분을 왕으로 모셔드릴 때 비로소 우리들은 진정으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혹은 믿기 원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 떠나지 않겠다고 고집하는데 얼마나 많습니까? 분명한 그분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경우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뿐입니까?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피해야 된다고 말씀하신 썩어질 것을 더 사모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왕이 아니신 겁니다. 그분의 다스리심을 거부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교리적 사실에 대한 승인이 아닙니다. 동조하거나 동의하는 것만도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무릎을 꿇고 나의 왕이신 나의 하나님 고백하는 일입니다.
도마에게 찾아오셔서 믿는 자가 되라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앞에 오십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 이리저리 헤매는 우리 앞에 주님께서 오셔요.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랍니까? 어떤 결정 내리시겠습니까? 결단하는 심령만을 거룩한 주님의 영이 도우셔서 세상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세상은 줄 수도 없는 평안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는 믿는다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 대신 엉뚱한 대상을 바라보며 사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당연히 저희들의 믿음의 자리는 하나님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자리와는 거리가 멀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저희들의 허상을 신령한 은혜 가운데 일깨워 주옵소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바른 고백 위에 흔들림 없이 설 수 있도록 연약한 저희를 주님의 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마땅히 가야 할 곳을 향해 갈 수 있게 해주시고 행하며 살아야 할 성도의 삶을 명하시는 대로 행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